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민호 대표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새벽에 트럼프가 예정대로 관세 정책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특이한 점은요, 이 미증시 정규장에 발표를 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관세 정책 발표가 나오고 시간 외에서 미증시가 급락을 했는데, 자, 일단 중요한 건요, 우리나라 증시 흐름을 봤을 때 요 이월달 있죠 여러분들, 요때 요 이월달에도 트럼프가 멕시코, 캐나다 관세 때릴 때 이때 최저점 구간에서 빠르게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거든요. 자, 그 다음부터 여기서 쭉 상승을 했죠. 그리고 주식은 항상 먼저 이렇게 선반영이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일, 이 주 정도에 요 시장이 굉장히 어, 급락이 나왔었던 거고, 이 앞선 반등에서 지금 굉장히 빠르게 양봉 전환을 했기 때문에 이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시점이다. 즉 재료가 노출됐기 때문에 더 이상의 하락은 우리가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트럼프가 조선을 언급을 하면서 대장주로 시장을 이끌었던 종목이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시장과 반대로 지금 여기 보시면은 눌림목이 잡히고 있어요. 게다가 최근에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유증 이슈도 김승연 회장이 경영권을 정면 돌파하면서 지분 증여까지 했습니다. 즉 호재가 더 강하게 적용하고 있는 모습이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매수 관점으로 봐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인데, 자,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 어떤 내용들을 봐야 하고 어떤 가격대에서 우리가 대응 전략을 잡아가야 될지 오늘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화면을 한번 보시면요, 트럼프가 예고대로 이제 진행을 했어요. 자, 이 내용은 뭐냐면은 쉽게 말씀드리면요, 지금 이 기본 관세, 국가별 관세 이렇게 두 가지로 짜여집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기본 관세 하나, 국가별 관세 하나 이렇게 짜여지는데, 이 미국에서 무역 흑자를 기록한 나라들 있죠. 이 나라들한테 때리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여담으로 인도와의 정상회담이 한 이 주 전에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인도가 육십조 가까이 지금 이 무역 흑자를 기록을 하고 있으니까 트럼프가 이 관세 카드를 압박을 하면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야, 너네 이거 엘엔지 있죠? 엘엔지 수입해라. 이런 얘기를 했어요. 엘엔지가 지금 일 위 생산 국가가 미국이거든요. 자, 트럼프는 관세 카드를 내밀면서 뒤로는 에너지 정책을 펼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인도가 뭐라고 했냐면, 아, 네, 알겠습니다 하고 바로 이 엘엔지 카드를 받았어요. 그래서 지금 엘엔지 수출을 통해서 이 관세 카드를 비껴갔어요, 인도가. 그래서 최근에 우리나라도 알래스카 주지사가 방한을 하면서 지금 에너지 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보시면 이미 이 트럼프는요, 두 번째 당선이 됐기 때문에 트럼프 입장에서는 삼선 가능성이 없잖아요. 그러면은 시간이 사 년밖에 안 남았단 말이에요. 이제 겨우겨우 인플레이션 잡혀가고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요 인플레이션 경기 침체에 대한 이 우려가 나오게 되면요, 트럼프는 박살납니다. 그래서 지금 이 협상 카드로 이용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 결국 미국 내 공장 건설 투자를 늘린다고 해도요, 이 년 삼 년 금방 갑니다. 그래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에게 남은 시간이 그닥 많지 않아요. 그러면은 결국엔 뭐냐, 뒤로 협상을 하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관세 무풍지대인 K조선, 미국 조선업 재건 기여 고민, 해가지고 이런 기사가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관세 무풍지대에 있는 K조선을 우리가 좀 집중해야 되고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큰 흐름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자, 일단은 이 관세 정책 수혜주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삼십일 일부터 공매도가 재개가 됐죠. 그리고 나서 이 공매도 수혜주가 지금 꿈틀꿈틀 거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까지 오늘 말씀을 드릴 건데, 자, 결국에는 이 한화오션이 국내 조선사 최초로 뭘 했어요? 이 필리 조선소 있죠. 필리 조선소. 이 필리 조선소를 인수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결국에 미국 시장에 진출을 하겠다라는 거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진출하는 게 아니에요. 특히 엠알오, 엠알오라고 이 유지보수 시장에서 한화오션이 국내 조선사 최초로 작년에 두 척 수주를 했고 인도까지 다 했습니다. 그래서 연간 네 척에서 다섯 척 정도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빠르게 미국 시장을 좀 선점하기 위한 지금 이 사업적인 부분을 펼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지금 이 조선업계가 현지 투자를 단행하는 방향은 이 현지 조선소 인수가 최고예요. 예. 제일 빠릅니다. 특히 이 미국의 조선업 재건은요, 미국 일자리 창출과 경제 부흥뿐만 아니라 미 해군력 증강으로 중국의 해양 패권 부상을 견제할 방안으로도 거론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이 미 해군력 증강 때문에 우리나라의 도움이 절실해요. 그러니까 중국이 이 해양 패권 때문에 군함을 계속 만들고 있다 보니까 지금 미국을 앞지르고 있죠, 중국이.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이천오십 년까지, 그렇죠? 이천오십 년까지 해군 군사력을 높이겠다라는 청사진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최근에 임명된 이 존 펠란 미 해군 장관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한화필리 조선소를 거론을 하면서 그들의 자본과 기술을 미국으로 유치하는 것은 내 생각에 굉장히 중요하다, 매우 중요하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특이하게 미국이요, 이 조선업이 쇠퇴를 했습니다. 거의 고사 상태예요. 배를 만들 수 있는 조선소가 없더라고 볼 수 있어요. 정말 특이한 부분인데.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조선 테마는 계속 노려봐야 되고, 왜냐면은 이 수주 잔고가 계속해서 쌓여 있습니다. 트럼프 당선되기 전에도. 그래서 이 빅삼사 있죠. 이 빅삼사가 삼 년치 일감이 쌓여 있었어요. 그런데 트럼프가 당선되니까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 에버그린이라고 하는 이 글로벌 해운사가 중국에 줘야 될 컨테이너선을 한화오션한테 줬습니다. 왜냐? 최근에 트럼프가 중국산 선박에 대해서 수수료를 매기겠다고 하니까 이 물량 중국한테 줄 수 있습니까? 없어요. 수수료 때문에. 그래서 글로벌 해운사들이 한국 조선소한테 맡기고 있다. 지금 이, 이 상황이에요. 그럼 실적도 증가를 하고 있고, 최근에 이제 조선, 그 다음에 방산은요, 이렇게 봐야 돼요. 폴란드가 이 잠수함 프로젝트 있죠. 잠수함 프로젝트를 팔 조, 팔 조짜리 지금 우리나라 한화오션과 에이치디 중공업이 입찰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이 분기에 발표가 나요, 여러분들. 이 분기에. 이 분기면은 사, 오, 육, 요 세, 세 달 중에 하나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잠수함을 만들 수 있는 해운사들이 사실상 몇 없죠. 그래서 만약에 이 방산 쪽으로도 이 잠수함 쪽, 여기에 한화 시스템이 뭐 레이더라든지 지휘체계 시스템을 도입하게 되면은 방산과 조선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이천이십이 년에 폴란드와 우리나라가 육십 조짜리 뭘 했어요? 엠오유로 체결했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 K방산이 이 현대로템 케이투 전차를 이 상반기 내에 에, 이게 지금 한 천 대가량 이게 체결을 했거든요. 체결을 했고 순차적으로 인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봐야 될 게 잠수함 사업이에요. 한화오션이 지금 이 오르카 프로젝트 요거를 지금 수주를 위해서 현지에 방문을 해서 우리가 엠알오 해주겠다. 어? 한화오션이 엠알오 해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분기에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을 하고 구월쯤에 최종 사업자를 선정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재료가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 조선소와 어, 유지보수를 해주겠다. 우리가 우리 미국 쪽에 먼저 선점한 기업 아니냐. 그러니까 뭐 기술 이전이 됐든 어 뭐 이 폴란드의 조선산업 발전에 기여할 계획이다. 그러면 우리나라 쪽으로 이 수주 물량 따낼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적어도 제 영상 보시는 우리 주주분들은 이렇게 재료가 살아있고 추가 스케줄이 있는 종목에서 승부를 봐야 누적 수익을 쌓아갈 수 있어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최근에 시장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고 있죠. 수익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종목 선정이 어렵다 말씀들을 많이 주시는데요. 그래서 시장 주도 종목을 좀 더 빨리 파악하고 잡을 수 있는 검색기를 준비를 했습니다. 추천주나 대응 전략 말고 내가 직접 스스로 매매해 볼 수 있는 검색기를 받고 싶다 요청을 하셔서 준비를 했는데요. 주식을 잘 몰라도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자동으로 종목을 검색해주는 이 종목 검색기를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제가 오 년 넘게 잘 활용하고 있는 인공지능 종목 검색기인데요. 이게 보시면 굉장히 투박한 느낌이지만 이렇게 매수 가능 종목을 잘 골라줍니다. 그래서 저는 수익 내면서 잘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제 채널 영상에 구독, 좋아요 꼭 좀 한 번씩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검색기는요, 여러분들 엑셀 프로그램 기반인데요. 그래서 실제로 증권사 시스템과 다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수식도 굉장히 많이 걸려 있고요. 그래서 숫자가 지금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장 시작하고 지켜보고 계시다가 이렇게 매수 가능 true, 그쵸? 이 true라는 매수 가능 신호가 이렇게 초록색으로 뜹니다. 그래서 매수 가능 종목이 이렇게 뜨면요, 그 뜨는 종목들은 시장에서 주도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는 여기에서 강력하게 움직인 흥국화재우, 콜마홀딩스, 케이디, 아이엠, 엘컴텍 이 종목들로 최근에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활용을 하냐면 제일 위에 이렇게 매수 가능 종목에서 true라고 뜨잖아요, 종목에. 그렇죠? 그러면은 이 종목이 어떤 뉴스, 어떤 재료가 있는지만 체크를 하고 나서 바로 매수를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수익 볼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구십 퍼센트 이상 확률로 수익 볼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래서 현재 시장에서 가장 강하게 움직이는 딱 이런 종목들 있죠. 이런 종목들만 뽑아줍니다. 그래서 단타부터 스윙, 그 다음에 중장기 종목까지 포착이 되는데, 앞으로 어떤 종목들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상승할지 뽑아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종목을 찾는데 전혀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일이나 업무 편히 보시면서 활용을 하시면 되고요. 하루에 딱 오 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제가 확신합니다. 무조건 써보세요. 어차피 무료니까. 그래서 요즘 이 주식시장은 이렇게 수익 볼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매매를 해야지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시장이에요.
그래서 이 검색기를 꾸준히 활용을 해서 계속해서 큰 수익을 쌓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상단에 번호 잠깐 띄워드릴게요. 자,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그쵸? 육삼사사 오팔오칠 이거 저장해 두시고 저한테 받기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요 엑셀 파일 종목 검색기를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받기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신 다음에 저 장민호 대표의 에이아이 종목 검색기, 예, 요거 받으시고 수익 낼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이 보고서에서 나온 요 히든 종목이 뭐냐면은 일단은 제가 먼저 이 조선주를 말씀을 드릴 건데, 개인적인 입장에서 이 조선의 슈퍼사이클이 이제 시작이 됐다라고 가정을 하면요, 앞으로 일 년 동안은 계속적인 우상향의 흐름이 나올 거기 때문에 이런 우상향의 흐름이 나오는 동안 이 조선주에서도 분명히 기자재 쪽에서 이 기자재 쪽에서 엄청난 상승들이 나올 겁니다. 자, 생각을 해보면은 이 한화오션이나 아니면은 또 뭐가 있죠? 에이치디중공업, 그쵸? 이런 애들이 뭐 단기간으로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사이에 두 배, 세 배 올라가기 힘듭니다. 이건 아마 공감을 하실 거예요. 하지만 한화오션과 이 에이치디, 이 현대중공업에 들어가는 이 기자재를 공급하는 기업들 있죠. 특히 엘엔지, 이 엘엔지선, 엘엔지선 쪽으로 기자재를 공급하는 기업들은 한 달, 두 달 안에 세 배, 네 배 가는 기업들도 금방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잠깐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요 밑에 걸 좀 보시면요. 자, 여기 뭐라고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 로봇 히든 종목 하이젠 알엔엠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십이월 달에 공유를 드렸어요. 십이월에 공유를 드렸고, 자, 밑에 내용을 보시면은, 자, 로봇 히든 종목 하이젠 알엔엠 해가지고 제가 지속적으로 이거 좀 짧게 해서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이걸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하이젠 알엔엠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면서 우리가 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근데 어떻게 됐어요? 자, 보세요. 네 배가 급등했어요. 네 배가. 그래서 우리가 이거는 이 오만 원 구간이 되기 전에 이 구간, 요 사만 원 구간에서 전부 다 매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요걸 보시면은 지금은 이제 새로운 조선 쪽으로 보고 있는데 이 조선업 전망을 보시면 알겠지만, 자, 요것도 좀 크게 해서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크게 해서 볼게요. 자, 이천이십오 년도 말 조선 다섯 개 상선 해양 수주 잔액은 천삼백칠십이억 달러. 자, 얼마예요, 여러분들? 자, 요게 하나로 계산했을 때 백구십 조, 거의 이백 조예요. 이는 전년 대비 십 퍼센트 성장한 수치고, 한국 조선업체들은 엘엔지 운반선 시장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점유하고 있다. 그리고 엘엔지 운반선, 특수선, 컨테이너선 등 고부가가치 선박의 교체 수요가 증가할 전망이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이 부분이에요. 엘엔지 운반선 시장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종목 자체가 뭐예요? 바로 이거예요. 자, 이것도 좀 크게 해서 볼게요. 자, 이렇게 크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보게 되면요. 일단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종목은 엘엔지선 관련주입니다, 여러분들. 엘엔지선. 이 엘엔지선 관련주이기 때문에 자, 보면은 향후 몇 년간은 조선업계에서의 강력한 수요를 기반으로 한 매출 성장의 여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업계 전망에 따르면요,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조선사들이 엘지선의 인도 물량을 증가시킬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요 종목은요, 이미 이천이십칠 년까지의 물량을 확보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매출이 다시 한번 크게 증가가 되었으나 주가는 제자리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제자리에 있기 때문에 뭐 한다? 바로 신고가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영업이익은 늘고 있는데 주가는 제자리라는 거예요. 그대로기 때문에 바로 뭐요? 이 차트죠. 자, 요거. 자, 보시면은 요 차트를 보시면은 이번 조선업 훈풍에 올라타 박스권 돌파를 한다면 삼십 년 만에 신고가 경신이다. 신고가 돌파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를 올라간 매물대 자체가 없습니다, 지금. 그래서 아무래도 매물대가 없다라는 것은 매수세가 폭발적으로 붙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화오션이 매물대를 뚫고 신고가 십 년 만에 간다면 어떻게 됐어요? 계속 올라갔단 말이에요. 계속. 이런 그림이 곧 이 종목에 나온다는 거예요. 이 차트에. 그래서 꼭 체크를 해보시고, 이 종목 있죠. 제가 말씀드리는 이 히든 종목, 이 조선 히든 종목 받아가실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제가 위에 번호 띄워놨어요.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자, 요 번호로 저장해 두신 다음에 조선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자, 여러분들 현 구간에서 이 종목 잡아가시면 정말로 높은 수익률 충분히 나올 수 있을 만한 종목이고, 우리가 사실 주도주를 잡아가야 된다라는 건 모두가 알지만 지금 사도 될까라는 생각을 항상 할 겁니다. 자, 근데 개인적으로는 조선은요, 이제부터 실적이 찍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누적 실적이 찍힐 거예요. 자, 이천이십 년도에 수주받았던 거, 이십일 년도에 수주받았던 거, 이천이십이 년도에 수주받았던 거, 이거에 대해서 이제 영업이익이 나고 있다라면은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에 수주받았던 게 계속적으로 영업이익이 쌓이면서 우상향하는 흐름을 만들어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이 기자재 쪽 있죠, 여러분들. 이 기자재 쪽에서는 좋은 영업이익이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다, 단기적으로는. 그래서 최소한 일 년, 일 년 정도는 계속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반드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위에 제 번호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저장해 두시고요. 요 종목 받아가실 분들은 조선이라고 두 글자 간단하게 남겨주시면은 확인하는 즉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내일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